안녕하세요, 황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X거리 사를 다 설명할 건데요. 일단 X거리 사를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이 여성을 편안하게 해주는 법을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X거리 사하고 십자가를 연결해 갖고 여러분한테 더 큰 revise 테크닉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X거리 사 한번 발 한번 볼게요. 자, 초급 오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Spiral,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뒤로 갈 땐 무슨 발? 항상 오른발이에요. 반족장식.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회전할 건데, 어, 이백이십오 도 회전하셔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쭉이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사박, 사박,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입니다. 자, 파트너와 함께 일단 X거리 사를 설명해주고 십자가 삼랑 설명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X거리 사 스타트는 아까 그, 어, 십자가 삼랑 비슷해요. 오른손 들었다가 여성 왼손 덮어주고요. Spiral에서 나가시고 스톱. 이때 네 번 뒤로 갈 때 네 번째 발에서 이 손이 배, 배 밑으로, 여러분 가슴에다 꼭 갖다 손 갖다 댄다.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기다가 시작. 요때 살짝 막아주고 밀어주는 거야. 셋, 넷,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세요. 이거 왜 안 되냐면은 네 발 뒤로 갔다가 두 발 나가면 나머지 두 발일 때 이 손을 들 준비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는다. 그때 나중에 들려면 늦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여성 왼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에요. 반대편에서 자, 오른손으로 그 다음에 여성 왼손 덮어주고 spiral, 그 다음에 발 네 번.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또 안 돼. 남성분들이 까진다 이렇게 해갖고 시작, 셋, 넷 이러면 안 돼요. 이런 현상은 여러분이 어, 코어에 힘을 안 주기 때문에 그래. 자, 코어의 힘을 배에다 꽉 줘야지 척추가 안, 안 이어져요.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이때 또 여성 지금 고생 신나게 해놓고요. 여성 머리 안 봐갖고 또, 또 머리 건드려서 또 거절당하면 안 돼. 여성 머리를 봐야 돼. 머리 건드리면 안 되니까. 스톱. 여기서 아까 X거리 이에서 응용한 거 세 개 있죠. 이전 시간에 한 거. 그거 아무거나 써먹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래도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전주지 사이즈 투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응용하시는 거예요. 뭐 X거리 이에서만 여성 앞에서 돌라는 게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에서도 그런 식으로 응용하셔도 아무 상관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big event X거리 사와 십자가 삼가 만나면 어떤 스텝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X거리 사 뒤로 네 번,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왼발에 체중 걸렸어요 지금. 자, 여성 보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면 어 뭐예요? X거리 사에서 십자가 삼로 연결되는 거예요. 원래 십자가 삼가 spiral 한 다음에 뭐예요? 뒤로 네 번이잖아. 이거 X거리 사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쓰시면은 여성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대신에 중간중간 제가 설명하는 거 여성 불편하지 않게 위해서는 여러분 눈이 항상 바빠야 돼요. 여성을 기교하는 데를 하나도 놓치지 말고 쳐다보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이런 난이도 있는 스텝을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스텝은 굉장히 어려운 스텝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계속 영상 보시면서 반복하시다 보면은 언젠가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네, 여러분 화이팅 하길 바라겠습니다. X거리 오늘 제목은 X거리 사와 십자가 삼가 만날 때. 자, 여기까지. 고맙습니다.